오케이. 집중. 덤벼. 덤벼. 이거는 이거 어떻게 상대해야 돼? 어? 어디였지? 으짜, 으짜. 딱대. 어디였어? 오른쪽으로 공격하는구나 하고 이렇게 가 있거든요? 오케이. 그러면은 반대 방향이니까 왼쪽으로 공격해야 된다는 거거든요? 그러면은 이렇게 공격해야 돼. 아, 이렇게! 오케이! 알았어. 오케이. 이렇게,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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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아래로 해놓고 위로 공격해야 돼요. 이렇게. 오케이. 어렵네. 오케이. 뭐야. 검 들었네, 얘도. 오케이. 아, 이거 어떻게 피해. 백덤블링 해야겠구나. 저 너무 센데? 힘들다. 다시, 다시. 그렇지. 이 다음이 문제인데. 자, 다음, 자. 가르쳐줘. 듣고 싶어. 가로, 세로, 대각선 방향. 아, 그리고 그 밖에는. 오케이. 아, 맞받아치라고? 오케이, 알았어. 그렇지.
회전배기! 아, 안 돼, 안 되네. 그냥 휘두르고 있을걸. 아, 오케이. 아, 안 돼, 안 돼. 이거, 회복, 회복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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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했는데. 아, 이거 꼭 막는 대로 내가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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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못 봤어, 나. 회복 좀. 오케이, 침착하게. 아, 아파. 아, 이거 휘두르기 힘들다. 오케이, 좋았어. 어? 키보드 칠 뻔했네. 아, 또, 또, 또. 그럴 때, 제가 오른쪽 위였기 때문에 왼쪽으로 하던가 그랬으면 되는데. 바보, 바보. 오케이, 너무 늦었어. 오케이. 그렇지. 좋았어. 그렇지. 그렇지. 이 자식아! 아! 나이스! 후! 힘들다. 아야. 내 실력이야. 힘들었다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, 싸울 때.